안압이 정상이라서 녹내장은 아니에요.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동탄퍼스트안과 김한얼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신 녹내장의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압이 정상이어도 녹내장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특히 한국인을 포함한 아시아인에게 아주 흔한 일입니다. 녹내장은 눈에서 뇌로 가는 신경, 즉 시신경이 서서히 망가지는 병입니다. 녹내장의 무서운 점은 통증이 거의 없고 초기에 시력도 괜찮고 본인은 잘 모르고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녹내장은 조용히 시야를 갉아먹는 병이라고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녹내장은 안압이 높아야 생기는 병 아닌가요? 맞는 말이긴 합니다. 안압이 높은 것은 녹내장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하지만 안압이 정상인데도 생기는 녹내장이 있습니다. 이를 정상안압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서양에서는 안압이 높은 녹내장이 더 흔한 편이지만 한국인, 일본인, 중국인을 포함한 아시아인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연구들을 보면 아시아인 녹내장 환자의 절반 이상, 많게는 70에서 80% 이상이 안압이 정상인 녹내장으로 보고됩니다. 즉, 녹내장인데도 안압은 정상인 경우가 훨씬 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안압만 정상이라고 녹내장을 안심하면 안 됩니다. 다양한 이유로 인해 정상안압 녹내장이 발병 가능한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고도근시와 같이 시신경이 압력에 약한 구조, 눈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약한 경우, 밤에 혈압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 혈관이 예민한 체질, 이런 경우에는 정상 안압에서도 시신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증상이 없어도 녹내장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40세 이상, 가족 중에 녹내장 환자가 있는 경우, 고도 근시가 있는 경우, 당뇨나 저혈압, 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편두통, 손발이 차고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경우, 스테로이드 약을 오래 사용한 경우, 이런 분들은 안압이 정상이어도 녹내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녹내장은 안압이 정상이어도 생길 수 있습니다. 한국인을 포함한 아시아인에서는 오히려 정상 안압 녹내장이 더 흔합니다. 위험 요인이 있다면 증상이 없어도 검사가 필요합니다. 눈, 그 중에서도 시신경은 한번 손상되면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괜찮겠지보다 한번 검사해 볼까가 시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